오늘은 차갑게 먹는 파스타를 준비했습니다. 파스타 샐러드구 저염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얇은 스파게티 면을 파는 게 있거든요. 그걸 준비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깊은 파스타 전용 냄비가 필요 없고 일반 냄비로 하시면 되고요. 소금 1큰술 넣어주세요. 얇은 면은 시간이 굉장히 절약되니까 한 4, 5분 정도 타임을 맞추고 4, 5분이 지나면 익었다 생각하면 건져서 식혀 놓으세요. 이렇게 넓은 그릇에 바로 꺼내서 식혀주시고요. 로메인 2줌, 발사믹 식초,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으로 필요하고요. 파마산 치즈가루 필요하고 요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로메인은 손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 식은 스파게티 면에 발사믹 식초를 취향껏 많이도 적게도 선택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올리브유 넉넉히 뿌려주시고 면이 쫀득쫀득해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나물처럼 바쁜 시간에 하니까 이렇게 조리를 합니다. 로메인 추가해서 이렇게 묻혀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완성된 겁니다. 그릇에 담아서 파마산 치즈가루 뿌리면 완성됐고요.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어요. 정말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